예, 반갑습니다. 예, 먼저 멸법장진언을 세 번 외우겠습니다. 오 마르누께 사바하, 오 마르누께 사바하, 오 마르누께 사바하. 예, 유튜브불교대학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예, 구독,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. 어, 이미 구독하신 분들은 누르시면 안 됩니다. 예, 그리고 뭐 댓글도 좀 달아주시려면 또 달아주시고요. 여하튼 우리는 유튜브를 통해서 요즘 이 전염병 때문에 온 세계가 난리인데, 예, 유튜브를 통해서라도 부처님 법을 전파할 수 있으니 뭐 이나마 다행이다 생각합니다. 예, 모두 다 협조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. 예, 오늘은 특별한 시간입니다. 음, 불자는 목탁 귀가 밝아야 한다. 예, 목탁 배우는 법까지 예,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예, 절에서는 음, 목탁 소리를 잘 들어야 돼요. 어, 그래서 목탁 소리, 즉 목탁 귀가 밝아야지 뭐 얻어먹을 것도 얻어먹는다 이거죠. 예, 이 내림목탁이라 해서 목탁이 높은 데서 가는 목탁으로 뚝 한번 떨어지면 어, 이제 밥 먹는 시간입니다. 뭐 공양 시간입니다. 뭐 간식을 먹든지 뭘 먹든지 어느 도량에 들어갔는데 길게 목탁이 한번 떨어져요. 아, 그러면 공양 시간이든지 아니면 뭐 이제 감자나 고구마 이제 해놓고 어, 간식 먹는 시간이다 이래 보시고 잘 찾아가면 뭐 이제 먹을 게 생깁니다. 음, 그 내림목탁을 한번 쳐보겠습니다. 예, 이렇게 높은 예, 음에서 낮은 음으로 이렇게 떨어지는 목탁을 내림목탁이라 이렇게 말해요. 예, 한번 따라해 보십시오. 내림목탁. 이 내림목탁이 한번 쳐지면 먹을 게 나오는 목탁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내림목탁이 두 번 쳐지는 경우입니다. 두 번.
예, 어느 절에 들어갔는데 이 내림목탁이 두 번 이래 쳐지면 울력 시간이라는 걸 아셔야 됩니다. 예, 그래서 어, 스님들이 울력목탁을 쳤는데 안 나오면 그 스님은 이제 찍히는 거죠. 어, 먹는 목탁은 잘 들리고 울력목탁은 잘 안 들리면 그건 너무 이기적이잖아요. 어, 그래서 어, 울력목탁에 열애 없이 다 나와야지 대중이 다 편안합니다. 음, 또 이게 이제 내림목탁이 세 번 떠질 때도 있어요. 세 번. 음, 세 번 쳐보겠습니다. 예, 이렇게 조용하던 절에서 목탁 소리가 이게 세 번 이렇게 내림목탁이 쳐지면, 내림목탁 소리가 들리면, 음, 스님들이 모이는 신호입니다. 다 모여라 이겁니다. 뭐 회의를 하든지 뭘 하든지. 그러니까 이제 두 번 목탁은 아니니까 울력도 아니고, 한 번 아니니까 먹는 시간도 아니고, 뭐 이제 회의 또는 뭐 이제 급하게 대중을 모으는 신호가 이 세 번 내림목탁 신호입니다. 예, 그러면 예, 이 목탁을 이미 칠 줄 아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. 요즘은 뭐 연화봉사단, 포교사단 해서 음, 또 각 절의 임원진들은 일부 또 목탁을 좀 칠 줄 아는데, 예, 목탁을 치는 걸 보면 좀 서투르고 또 좀 정통적이지 못해요. 예, 그래서 제가 잠깐이나마 여기서 시연을 해 보일 테니까 잘 보시고, 어, 먼저 배웠던 사람도 고칠 건 꼭 고치기 바랍니다. 그렇다면은 이 목탁은 몇 종류가 있느냐? 크게, 크게 한 세 종류 있습니다. 지금까지 제가 쭉 보여드렸던 것처럼 내림목탁, 예, 이 내림목탁이 있고, 또 두 번째는 뭐 내림목탁이 있는가 하면 또 올림목탁도 있는데, 올림목탁은 우리 신도들은 잘 모르셔도 됩니다. 올림목탁은 주로 이제 아침에 도량석 할 때 칩니다. 도량석 할 때 치는 목탁입니다. 예, 잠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음, 이렇게 이제 뚝뚝 치면서 음, 염불도 좀 느리게 정구업진원 수리소리 이렇게 낙순물 떴듯이 띄엄띄엄 목탁 치면서 이제 도량을 돌면 그게 이제 아침 도량석이죠. 그 다음에 이제 또 독송할 때 하는 목탁입니다. 아, 뭐 일자 목탁 또는 독송 목탁이라고도 볼 수 있어요. 독송 목탁. 예, 제가 요 마이크가 없어서 소리를 못 냈는데, 음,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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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바로 한 박, 한 박, 한 박, 한 박씩 그 말을 갖다 넣어야 돼요. 어. 수리, 수리, 마하, 수리, 수수리, 사바하 하고 그 박자. 그러니까 이 목탁은, 음, 음악으로 말할 때는 악기 역할도 합니다. 예. 이 목탁 자체가 신성한 법구가 되기도 하지만은 이 목탁이 전체 대중을 리드하는, 전체 대중의 입을 잘 조화시키는 악기 역할도 한다 이 말입니다. 그래서 목탁 소리에 잘 맞춰서 염불을 해야 합니다. 그리고 목탁 치는 사람도 어, 대중들이 잘 따라올 수 있도록 정통적으로 또박또박 잘 쳐야지, 목탁 잘못 치면 그 전체 염불 전체 톤이 다 깨집니다. 예, 그거 아주 조심해야 돼요. 그 다음에는 정근 목탁이 있어요. 정근이라 하면 부처님 이름을 또 똑같이 반복해서 부르는 걸 정근이라 해요. 관음정근이라 하면 관세음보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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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이렇게 해서 부처님 명호, 관세음보살의 명호를 계속 반복해서 부르면서 삼매에 들어가는데, 이것을 관음정근 또는 뭐 이제 정근, 음, 이렇게 말합니다. 예, 이 정근 목탁이 조금 다릅니다. 예, 잘 보시기 바랍니다.
음, 직접 실습을 참 못해드려서 조금 안타까운데요. 어, 뭐 제가 치는 걸 잘 보셨을 겁니다. 아, 보는 것만 해도 한 반 공부는 된 것입니다. 예, 그러면 음, 이 스님들이 보면 재 지낼 때는 목탁도 치고 이 요령도 흔듭니다. 요령, 요령을 좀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, 요걸 요령이라고 말합니다. 음, 요령은 흔들기가 힘들어요. 그래서 니 뭐 요령 있게 해라 그러죠. 그래서 요령에서 요령이란 말이 나왔다. 뭐 그런 말도 합니다. 예, 잠시 제가 흔들어 보겠습니다. 아무튼 이렇게 해서, 어, 이 요령하고 목탁이 같이 이렇게 동원이 될 때는 요령을 진 스님은 음, 법주라고 해요. 법주. 어, 그 의식을 리드하는, 음, 주인공이다. 예, 법주가 되고요. 예, 목탁을 치는 스님은 바라지, 우리가 뒷바라지라는 말 쓰죠. 예, 그래서 바라지 스님이다 이렇게 말합니다. 음, 요 두 스님이 조화가 또 잘 맞아야 돼요. 어, 요령을 흔드는 법주 스님, 또 목탁을 치는 바라지 스님, 예, 두 사람의 그 리드에 따라서 전체 모인 신도들 이제 독송 소리 또는 염불 소리가 화음이 잘 이제 되는 거죠. 예, 다시 말씀드립니다. 어, 불자는 목탁 귀가 밝아야 되고 목탁 소리를 잘 들음으로써 기도도 또, 어, 깊이 있게 또 삼매에 들어서 잘 할 수가 있습니다. 예, 반드시 목탁 소리에 맞춰서 염불을 해야지, 목탁 소리는 스님이 치는데 자기는 목탁 소리에 아랑곳하지 않고 멋대로 막 한다면 전체 기도 분위기를 다 망치게 됩니다. 예, 다시 말씀드립니다. 예, 예, 내림목탁, 그 다음에 독송목탁, 정근목탁, 예, 요 세 목탁을 한 번 더 시연해 보이고 마치겠습니다. 예, 제가 목탁을 어떻게 쥐었는지, 그리고 목탁을 어느 부분에 치는지 그걸 잘 보셔야 돼요. 예, 이 목탁도 목탁채, 이 목탁채라 해요. 목탁채와 목탁이 닿는 부위에 따라서 소리가 다릅니다. 예, 제가 치는 이 목탁은 가장 소리가 맑고 또, 어, 소리가 크게, 그리고 목탁도 상하지 않도록 이렇게 치는 방법입니다.
그리고 어, 목탁이 제가 목탁을 왼손에 딱 잡을 때는 칠 때 보면 목탁이 조금 조금씩 이렇게, 이렇게 진동을 합니다. 예, 꽉 쥐면 안 돼요. 어, 보면 우리 재가자들이 칠 때 보면 목탁을 너무 꽉 쥐어 가지고 예, 소리가 죽습니다. 예, 그것도 안 되고, 또 쥐고 있는 채, 예, 목탁 채도 아주 이걸 이렇게 가볍게 이렇게 잡으셔야 돼요. 이렇게, 이렇게 꽉 쥐면 안 돼요. 이렇게. 예. 음, 그래서 혹시 후일에, 예, 뭐 여건이 되면은, 음, 우리 한국불교대학 대관음사 세계명상센터가 있는 간포 쪽에서 전체 한번 목탁을 다 들고 한번 이 실습을 좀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뭐 좀 목탁 치는 것이 뭐 불자로서 상식일 수도 있고요. 특히 듣는 것은 상식이 돼야 됩니다. 이 목탁 소리 못 들으면 염불이 안 됩니다. 예, 그러면 세 가지 목탁 소리를 마지막으로 한번 더 들려드릴 테니까 제가 목탁을 어떻게 잡는지를 좀 잘 보시기 바랍니다. 예, 제가 이어서 예, 쭉 목탁을 쳤습니다. 음, 뭐 대충 감을 잡으셨을 겁니다. 제가 요전에 다 설명을 드렸죠. 예, 예, 아무튼 어, 우리 절에서는 이 목탁은 신성한 법구면서 또 어, 음악으로 말하면 악기 같은 것인데, 이 목탁을 막 내던지거나 막 함부로 발로 차거나 하면 절대 안 됩니다. 예, 예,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. 관세음보살.